안녕하세요. 삼 분 오공 가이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편도 수술 후 발생하는 출혈과 관련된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상처가 노출되어 있는 수술이다 보니까 다른 수술과 다르게 수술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출혈 확률이 꽤 높은 편입니다. 어느 정도 피날 수 있는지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 이천 년대 초반에 발표된 논문을 보면 천사백 명이 넘는 환자들을 모았을 때 백삼십 명이 조금 넘는 환자에서 출혈이 발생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정도면 한 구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제가 수술을 해보면 구 퍼센트 정도까지 피가 나지는 않는데 아마 저 정도 확률이 발생할 수 있는 출혈의 최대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논문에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총 환자 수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언제 언제 피가 났는지가 되겠습니다. 어, 그 논문 그래프를 제가 대략적으로 옮겨왔는데요. 어, 그래프를 보시면 수술한 당일이 되겠고, 당일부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날짜가 쭉 지나가서 요 끄트머리쯤에 해당하는 지점이 이 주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양상을 보게 되면 초반에도 피가 나다가 주는 것 같다가 다시 오르는 양상을 보이는데, 이 앞쪽에 해당하는 낙타 봉우리를 급성 출혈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 두 번째 훨씬 더 높은 확률로 피가 나는 부분을 지연성 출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급성 출혈은 수술한 이후에 근육 안에 숨어있던 혈관이 이완되면서 발생하는 거고요. 나머지 부위는 상처에 붙었던 딱지 같은 것들이 말하거나 먹거나 기침하거나 여러 가지 자극에 의해서 딱지가 떨어졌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혈관이 자라다가 손상받아서 발생하는 것인데, 보시면 급성 출혈의 가장 높은 확률은 수술한 당일이 되겠고, 지연성 출혈이 가장 높은 시점은 보통 일주일 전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출혈이 발생되는 양상은 소아와 성인이 조금 다른데요. 아이들의 경우에는 어른에 비해서 출혈될 확률은 훨씬 낮지만 국소마취로 지혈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혈을 꼭 해야 될 만한 상황이 되면 전신마취로 지혈을 하게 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고요. 반대로 어른의 경우에는 아이들보다 출혈은 더 많이 되지만 국소마취로 대부분 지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출혈 환자가 모두 다 지혈을 해야 되느냐? 그런 것은 아니고요. 입안에 상처가 있기 때문에 침을 뱉었을 때 약간 연분홍색으로 보이는 정도는 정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정도인데, 어, 코피가 나는 것처럼 새빨간 피가 흐르거나 그러면 얼음물로 보통 가글을 하시도록 권유드립니다. 얼음물로 가글을 하게 되면 혈관이 수축하면서 출혈이 좀 줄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조금 지켜봤을 때 출혈이 감소하거나 멈추는 양상이면 조금 지켜보셔도 되지만 출혈이 지속되게 되면 병원에 내원하셔야 되고요. 의사가 봤을 때 지혈을 해야 될 만한 수준이 되면 이에 맞춰서 추가적인 처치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편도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수루 출혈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그러면 그 이 주 정도 상처가 아무는 기간까지 어떻게 주의해야 출혈이 덜 일어나게 되는지에 대해서 편도 수술 후 먹을 수 있는 음식과 관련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